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DXVX 말씀드립니다. 자, 임원진의 주식 매입. 네, 그러니까 임종윤 씨가 주식을 10억 원 매수를 했죠. 네, 그 건으로 시세가 회복이 급속도로 돼 있는, 네, 그런 모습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DXVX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더 주가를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이 가능한지, 네, 이 부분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건 아니죠. 하지만 이번에는 관리 종목 지정은 이제 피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관리 종목이 지정된 이후에 요걸 해소할 가능성, 그리고 해소를 당장은 못한다 하더라도 주가가 일단 회복이 될 수 있는지, 네, 이 부분을 알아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DXVX 이외에 실적이 확실한 종목을 엄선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네, 요거는 번외로 여러분들이 꼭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DXVX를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그 어려운 상황입니다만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는 것은요, 제가 영상을 찍게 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에요. 네, 많이 성원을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결국 이제 지금 이와 같은 급반전이 나타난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임원진의 주식 매입이다, 이런 얘기죠. 대개 임원진의 주식 매입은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네, 따라서 그 부분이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수량 자체는 뭐 크진 않습니다. 만주 정도이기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임원진의 주식 매입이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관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그리고 관리에서 못 벗어난다 하더라도 주가가 좀 더 랠리를 할 수 있는가가 일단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물론 이제 DXVX가 중간중간 이제 실시간 재료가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이 나오는 걸 가지고 빠르게 제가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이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가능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오십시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궁금한 거 많이 해소가 되시고 실시간 정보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DXVX가 지금 여러분 관리 종목에 지정되어 있는 사유, 네, 요걸 우리가 정확히 일단 먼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걸 해소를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리를 드리면 바로 요거잖아요. 지금 요겁니다.
매출액을 좀 올려야 되는데, 그리고 법차손 부분을 좀 개선해야 되고, 자본잠식률 50% 이상을 개선을 해야 되고, 별도 기준 30억 미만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뭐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은 차근차근 이제 개선해 나가고, 특히 우리가 지금 현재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라이센스 아웃 건만 일단 통하면 될 거는 같아요. 그죠? 예. 근데 뭐 연내 라이센스 아웃 건에 대한 얘기도 이제 나오고 있고, 여러 건의 모멘텀 있는 재료들도 있긴 해요. 근데 요것들이 막바로 실제적인 결과로 도출이 되면 좋은데, 자, 기대를 갖고 만약에 주가가 올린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는 사실 그런 재료가 잘 먹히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구덩이를 파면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좀 힘들고, 되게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자리를 잡아서 그래서 상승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DXVX가 지금 현재 살아나려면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 오히려 땅이 굳어져서 상승을 하기가 쉬워요. 여기서 더 치고 나가다가는 오히려 더 급매물 맞고 모양이 더 안 좋아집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뭐 현금 같은 부분은 지금 한 220억 정도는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제 요거하고 요거 220억. 자, 이게 지금 현재 아주 많은 건 아닙니다만은, 이 정도라면 지금 여하튼 버틸 수는 있는 상황이니까, 재무적인 부분이 지금 당장 어려움을 받는 건 아닙니다. 다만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됐을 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부분에 약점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 약점들은 아주 큰 데미지를 줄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주 안 좋은 경우로 가는 경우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괜찮을 거는 같은데 조금은 시간이 걸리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비중을 좀 줄이셨다가 좀 자리를 잡는 때에 저가 매수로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려 놔야 우리가 나중에 치고 올라갈 때, 그런 때 우리가 손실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타이밍을 어떻게 보고 그 비중을 축소하고 하는 전략을 가져갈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한 거고, 제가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전번으로 DXVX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업데이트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은 실전에서 굉장히 실질적으로 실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 좀 좋겠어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끝까지 케어를 잘 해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